오늘부로 나는 저...
지연아, 알바 찾고 있어?
결심했다. 알바를 하기로.
음. 경력은 충분한 것 같은데 이직이 필요한 거 아니고?
이직으로 수정.
알바를 리스펙. 커리어는 다양해야지, N잡 시대.
알바몬?
에이아이 매칭 결과 이 회사가 딱이네.
잡코리아.
지연아, 난 알바계 일 위라고. 일 위는 너만 아냐? 지연아, 내 one pick은 너야. 우린 이미 다 플랜이 있잖아. 그냥 나 선택해. 아니요, 알바몬이 최고라니까. 지, 지연아.
좋은 지원이었다.
같은 가족끼리 이러지 말죠. 그래. 어차피 우리 하나잖아. 세상 모든 커리어는 하나로 통한다. 잡코리아, 알바몬. 지연아, 이리로 와. 알바몬이 최곤데. 이리로 오세요. 잡코리아, 알바몬.